세상에는 멋지고 큰 건물들이 많지만 그만큼 특이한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건물들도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세계적으로 가장 신기하게 생긴 건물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은 더 아쿠아라고 불리는 건물인데요. 미국 시카고 도시에 위치해 있으며 건물의 높이만 무려 이백육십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이 건물의 특이한 점은 바로 각 층에 있는 발코니의 모양인데요. 구불거리는 슬랩을 연출한 거라고 하는데 이것도 바람의 저항 같은 부분을 고려해서 만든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이런 디자인 덕분에 멀리서 보면 조각상 같은 느낌도 드네요. 꼭대기부터 이십칠 층까지는 럭셔리 콘도, 그리고 그 밑은 호텔 객실로 사용된다고 하죠. 다음은 바로 태국에 있는 마하나콘 타워입니다. 태국에서 가장 높은 건물 중 하나로 높이는 무려 삼백십사 미터나 된다고 하는데요. 높이보다도 눈에 띄는 게 바로 저렇게 픽셀화된 디자인이죠. 말 그대로 픽셀 게임 건물이나 부품이 빠진 레고 모형 같기도 한데요. 이 건물을 짓는 데만 한화로 무려 육천구백억이 들었다고 하며 현재까지 태국의 유명한 랜드마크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태국에 여행 가면 꼭 한번 보러 가야겠죠? 다음 건물은 바로 호주 시드니에 위치한 원 센트럴 파크 건물입니다. 두 개의 건물이 밑으로 이어져 있으며 더 높은 쪽의 건물 높이가 백삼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건물 외벽에는 수직 정원으로 덮여 디자인되어 있고 여기엔 이백오십 종류의 식물들이 사용됐다고 하죠. 건물 이십팔 층에 달린 저 기다란 헬리오스탯은 작은 건물에 있는 아트리움의 직사광선을 조절해 전달하고 밤에는 엘이디 라이트로 화려하게 비춘다고 합니다. 파나마시티에는 마치 꽈배기처럼 생긴 에프엔에프 타워가 있는데요. 높이는 이백사십 미터이며 예산은 한화로 약 오백오십억으로 비교적 저렴하게 만들어졌다고 하죠. 건물의 미러형 타일 덕분에 밖에서 보면 에메랄드색으로 예쁘게 빛나고 있는데요. 각 층에는 발코니가 네 개씩 있다고 하며 파나마의 관광객들이 한 번쯤 찾아오는 장소라고 하네요. 마지막은 중국에 있는 리비안 인터내셔널이라는 건물인데요. 높이만 백이십 미터이며 가장 신기한 점은 바로 건물 옆에 있는 인공폭포입니다. 폭포가 쏟아지는 높이가 백팔 미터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인공폭포라고 하는데요. 참고로 이걸 가동하는 데만 드는 전기세가 시간당 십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건물 안에는 호텔, 사무실, 그리고 쇼핑센터도 있다고 하네요.